이 영상을 끝까지 본 당신, 서초구 청소년 참여자치센터 티는아이로 임명합니다.
2020년 서초구 청소년 참여자치센터 티는아이를 짜자잔 소개합니다. 서초구 청소년 참여자치센터 티는아이, 그것이 알고 싶다.
하나인 듯 하지만 하나가 아닌, 그렇지만 결국 하나인, 우리는 모두 하나. 서초구 청소년 참여자치센터 티는아이는 누구인지, 티는아이의 2020년 일정은 무엇인지 그것이 알고 싶다. 바로 시작합니다. 서초구 청소년 참여자치센터 티는아이는 두 가지 뜻을 갖고 있어요. Teenager equal I, 청소년은 곧 나이다 라는 뜻과 창의적인 튀는 눈, 튀는 아이를 가진 청소년들의 모임이라는 뜻인데요. 화면에 나와 있듯이 티는아이는 10개의 청소년 동아리와 참여기구를 말합니다. 서초구 청소년 참여자치센터 티는아이는 결국 누구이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바로 너희들이다. 유후! 티는아이의 조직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오해하면 안 되는 사실. 이 조직도에 있는 높낮이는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구분이 다를 뿐 어떤 동아리 또는 참여기구가 더 높은 위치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리멤버, 기억하십시오.
10개 동아리와 참여기구 모두들 기억하실 수 있겠죠? 1년간 함께할 친구들이니 꼭꼭 기억해주세요. 자, 만두쌤이 티는아이 10개 동아리와 참여기구가 무엇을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티는아이에 가입한 당신, 동아리 정기모임은 기본이겠죠. 동아리끼리 워크샵을 가기도 하는 시간이 있을 거예요. 두 번째로 튀는아이를 가진 청소년들의 모임, 티는아이는 기본적으로 지역사회 변화를 만들어가잖아요. 동아리 주제에 맞게 지역사회 변화를 주제로 진행하는 프로젝트 활동을 Happy Youth Day라고 해요. 각 동아리별로 어떤 활동을 하는지는 동아리 개별 OT를 통해 알 수 있으니까 패스. 세 번째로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활동인 지역연계 활동과 다른 동아리와 교류할 수 있는 티는아이 연합활동이 있는데요. 티는아이 여러분과 지역사회에 행복을 전하는 해피 유스 바이러스 같은 활동이에요. 티는아이 연합활동. 그러니까 티는아이 캠프, 티는아이 체육대회, 그리고 동아리들이 직접 센터 밖으로 나가서 발로 뛰는 지역사회와의 만남 등이 있어요. 와우! 보기만 해도 바쁘고 <laughs> 재밌겠다. 그죠? 티는아이 올해 일정을 알아볼까요? 코로나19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 기간으로 발대식은 이 영상으로 대체하게 되었고요. 4월부터 11월까지 각 동아리 활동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게 될 거예요. 12월에는 한 해 동안 모두 고생했다라는 의미와 2020년 활동 결과를 공유할 수 있는 티는아이 결과보고회를 진행합니다. 티는아이 1박 2일 캠프, 티는아이 체육대회 등은 코로나19로 인한 학사 일정 변경으로 불투명한 상황이네요. 또르르르.